그리고 이다인 선수는 첫 번째 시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키로?
시작을 가져간다는 게 상당히 떨릴 텐데요. 이다인 선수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달려와서 네, 첫 번째 시도를 넘어섭니다. 이다인 선수의 1차 시기 가볍게 성공을 했습니다. 총 3번의 시도를 선수들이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뭐, 어떻게 이거.
이어서 한국체육대학교 이승민. 이승민 선수의 개인 최고 기록은 1m 76, 작년에 세웠습니다. 한 차례 긴장한 모습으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동일한 기록인 1m 76을 세웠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승민 선수 첫 번째 도전만에 넘게 됩니다. 1m 55를 수월하게 넘고 있는 선수들. 여자 대학부 2명의 선수까지 1m 55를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다인 선수 5cm를 넘어서 대학부 선수들이 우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부 선수들은 그 이상의 높이일 때부터 함께 출전을 하게 되겠고 1m 60cm를 이다인과 이승민이 이제 시도하겠습니다. 이다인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약간은 긴장된 표정인데요. 높이뛰기 1m 60 첫 번째 시도 이다인, 네, 넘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불발된 이다인 선수. 가져간 과정에서 마지막 다리 쪽에 걸리게 됐네요. 요즘 정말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높이뛰기 종목. 선수들의 좋은 기록이 함께 더해진다면 더욱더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고 대한민국 육상 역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의 이승민 선수 첫 번째 시도 넘습니다. 1차 시기만에 1m 55 그리고 1m 60을 넘었습니다. 역시 최근 1m 76을 넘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제대로 올라왔는데요. 이승민 선수 가뿐하게 넘었습니다. 첫 번째로 시도하고 있는 일반부 선수 화성시청 차현전이 되겠습니다.
차현전 선수를 시작으로 이제 일반부 선수들이 1m 60을 도전하겠습니다. 차현전 넘습니다. 차현전 선수 역시 가뿐하게 바를 넘었는데요. 살짝 걸리지 않았을까 했는데 결국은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여수시청의 김은정. 김은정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개인 최고 기록은 2018년에 세웠던 1m 76이었습니다. 올해 전국 실업 육상대회 그리고 종별 육상 경기대회에서 1위와 3위를 기록했고요. 김은정 넘습니다. 첫 번째 시기를 가져가고 있는 선수들, 현재까지 이승민, 차현전 그리고 김은정 선수가 1m 60을 넘기고 있습니다. 장선영 선수 울산광역시청 소속이고요. 1998년생, 개인 최고 기록은 1m 76, 2017년에 달성했습니다. 장선영, 약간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 높이뛰기 바람이 상당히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장선영 도움닫기, 그 이후에 넘지는 못합니다. 첫 번째 시도 걸리면서 조금 아쉬워하고 있는 장선영 선수. 역시 다리 끝쪽에 걸리게 되면서 마지막 1차 시도죠. 파주시청의 박근정. 박근정 선수 1m 79의 최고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자, 박근정. 네, 1m 60 한 번에 성공합니다. 1m 60, 1m 55는 한 번에 넘었던 이다인 선수. 하지만 1m 60의 1차 시도에서는 실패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트랙 선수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이다인 선수가 시도를 할 때 트랙 경기들이 함께 펼쳐지고 있습니다. 1m 60 두 번째 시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다인 선수에게 많은 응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응원의 힘을 받아서 이다인 두 번째 성공하지는 못합니다. 이제 마지막 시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다인. 네, 이번에는 허벅지 쪽에 걸리게 되면서 동률 기록이 나올 경우에는 앞선 기록들에서 실패를 덜한 선수가 더 높은 순위의 랭크가 되기 때문에 낮은 단계의 바에서는 확실히 한 번에 한 번에 넘는 것이 더 유리하겠습니다. 장선영 선수 두 번째 시기, 네, 이번에도 성공하지 못합니다. 아직까지 본인의 100%의 컨디션이 올라오진 않은 것 같은데요. 도움닫기 이후에 이 동작에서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다인 선수 마지막 시기인 만큼 긴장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뛰고 있습니다. 이다인의 마지막 걸리고 맙니다. 이다인 선수는 세 번의 시도 모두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아쉽지만 다음 대회 많이 남아있으니까 이다인 선수는 더욱더 정진하면서 훈련을 해야겠습니다. 1m 55의 기록이 이다인 선수의 이번 대회 기록이 됐습니다. 이제 이승민 선수가 남아있는 유일한 여자 대학부 선수인데 일반부 선수와 기록을 비교하더라도 이승민 선수가 자신감을 보이거든요. 그만큼 좋은 폼이고 이번 대회 여자 대학부 중 가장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1m 65는 조금 높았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기 걸렸습니다. 조금 더 힘을 실어서 도움닫기에서 충분히 1m 65 첫 번째 시기를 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차현전 넘지 못합니다. 확실히 1m 65부터는 조금씩의 중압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1m 60에 가볍게 첫 번째 시도만에 넘었던 선수들이 조금씩 버거워하고 있는데요. 김은정.
1m 60 한 번에 넘었던 선수 김은정. 여수시청의 김은정이 갑니다. 하지만 실패. 아직까지 1m 65를 성공한 선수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김은정 선수까지 1차 시도. 네, 여기서 걸렸습니다. 이제 박근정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기록은 1m 65. 4월에 있었던 전국 실업 육상대회에서 기록했고요. 확실히 올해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과정인 박근정 선수. 긴장된 상태로 준비하고 있고, 박근정 선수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도움닫기가 짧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박근정 넘습니다. 1m 60에 이어 65까지 파죽지세로 박근정이 넘습니다. 이번에도 깔끔하게 원큐였습니다. 이승민 선수 팔을 넓게 벌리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여자 대학부 1m 65 두 번째 시기 하고 있습니다. 이승민 넘지는 못합니다. 이제 마지막 시기를 봐야 하는 이승민 선수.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 정말 간발의 차이였는데 첫 번째 시도만에 1m 60을 넘었지만 1m 65 이제 두 번째로 가고 있습니다. 차현전 도움닫기 준비 이후 도움닫기 그리고 도약을 합니다. 차현전도 2차 시도 어려웠습니다. 김은정 역시 1차 시기를 한 번에 넘었지만 2차 시기는 1차 네, 김은정 선수 역시 1m 60을 한 번에 넘었지만 1m 65 2차 시기를 가져가게 됩니다. 김은정 넘지 못합니다. 네, 지금도 살짝 걸렸죠.
네, 힘차게 함성소리 지르고 있어요. 마지막 시기임에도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상혁 선수를 보더라도 정말 즐기는 자 모드가 이 높이뛰기에서는 중요한데 이승민 선수 즐기는 자 모드로 갔습니다만 마지막 시도도 실패했습니다. 이승민 선수는 이번 대회 1m 60의 기록으로 끝내게 되겠습니다. 아, 정말 살짝 걸렸습니다. 바람이 조금 거세졌는데 차현전 선수가 과연 맞바람의 효과를 얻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준비하고 있는 차현전 이제 달려가겠습니다. 차현전 선수 3차 시도 걸리고 맙니다. 네, 많이 아쉬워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매트에 눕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도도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예, 이후로 차현전 선수 털썩 들어 누웠습니다. 이제 1m 65 마지막 시도 남은 선수는 단 한 명인데요. 바로 여수시청의 김은정. 나머지 선수들을 보면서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부담감을 떨쳐냅니다. 김은정 마지막 시도만에 1m 65를 넘으면서 김은정과 박근정은 다음 시도로 갈 수 있겠습니다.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마지막 시도 정말 긴장될 텐데 깔끔하게 넘어갑니다. 확실히 지난 시기들에 비해서 도움닫기에 더 자신감이 있었고 결국은 좋은 성적을 가져갔습니다. 아, 네, 정정하겠습니다. 김은정 선수는 올해 1m 70의 기록이 있고 지금도 1m 70을 뛰겠습니다. 김은정 선수 자신있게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확실히 1m 70 높죠. 일반 성인 남자의 키에 비슷한 높이에 저 발을 첫 번째 시도에서는 넘지 못했습니다. 1m 70까지 한 번에 넘는다면 정말 무서운 기세 보여줄 텐데요. 박근정 선수 올해 기록 1m 65가 있었고 지금 1m 65를 한 번에 넘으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근정 달려나가면서 첫 번째 시도는 역시 1m 70 어렵습니다. 이제 남은 두 명의 선수들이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 나란히 1m 70 첫 번째 시도에서 걸렸습니다. 네, 많이 아쉬워하고 있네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차례 호흡을 크게 내뱉어봤습니다. 선수가 정말 긴장 많이 되겠죠. 1m 70의 김은정, 1m 70 넘지 못합니다. 두 번째 시도 역시 바가 무너졌습니다. 이제 한 번의 시도만을 남기고 있는데 1m 65대처럼 마지막 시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일단 1m 70에서는 한 번 제동이 걸렸습니다. 파주시청 박근정 달려나갑니다. 박근정, 오! 넘었습니다! 아, 넘네요! 네, 지금 약간 건들긴 했는데 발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다시 보시죠. 여기서 예, 약간의 흔들림. 그러나 박근정 선수를 막지 못했습니다. 매트를 한번 치면서 정말 좋아하고 있었던 박근정. 아, 예, 걸렸지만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폼 보여주더니 1m 70까지 넘으면서 올해 본인의 PB를 넘게 됐습니다. 김은정 선수 4월에 있었던 전국 실업 육상대회에서 1m 70을 넘었거든요. 종별 육상경기대회에서도 1m 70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김은정 현재 2위까지는 확정지었지만 이제부터는 본인 기록과의 싸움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전 3기의 자세로 가야겠습니다. 김은정 마지막 시도 걸렸습니다. 김은정 선수 아쉬워하는 표정. 이번 대회는 1m 65의 기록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세 번의 시도가 있었지만 1m 70의 벽은 오늘은 조금 높았습니다. 파주시청의 박근정 준비하고 있습니다. 3cm를 더 높였습니다. 아직까지 3차 시기까지 간 적이 없는 박근정. 자, 첫 번째 시도 가고 있습니다. 역시 1m 73 쉽지 않죠.
쭉쭉 뻗어 나가면서 넘어보려 했습니다만 지금은 조금 더 추진력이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1m 73을 넘어서 1m 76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1m 73에 묶여 있는데 두 번째 시도 중요하겠습니다. 박근정 1m 73 넘지 못합니다. 네, 아쉬운 표정으로 매트에 한번 풀썩 주저앉아봤습니다. 그래도 1차 시기보다 더 근접했던 것 같은데요. 1m 73입니다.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있는 박근정 선수. 네, 힘찬 소리를 내뱉어봤습니다. 1m 73 박근정 마지막! 네, 박근정 선수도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세 번의 시도가 있었지만 박근정 선수도 1m 73의 벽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네, 정말 아쉬운 순간인데요. 아, 네. 엉덩이 쪽에 살짝 닿으면서 1m 70에서는 저 바가 박근정 선수에게 행운을 주었지만 1m 73에서는 냉정했습니다.